예, 안녕하십니까. Bae Sungmin입니다. 자, 어, modus tollens, <laughs> modus ponens 하다 말았죠. 예. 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가정문에서 어, 가장 기본이 되는, 저, 가장 기본이 되는, 예, 어, 잘 녹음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음성이. 예. 어, 그러니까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어, 그 추론 형태죠. 타당한 추론 형태죠. 예. 어, 그래서 ponens가 그, 음, 예, 뭐 이 정도, 아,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어, modus ponens가 이제, 이제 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요런 추론 형태에서 좀 조심할 게, 요 전제, 요, 요것도 전제고 요 전제잖아요. 요 결론이고. 근데 전제가 그 무조건 옳다는, 옳다는 말이 아니고, 요거를 전제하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옳다라고 가정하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P이면 Q이다. 그리고 P이다. 요 두 개가 이제 참이라고 가정을 만약에 우리가 한다면은 Q는 반드시 이제 참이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요게 이제 modus ponens고, tollens는 이 앞 글자는 똑같습니다. Modus tollens인데 tollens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같은데 Q가 아니다. 따라서 P가 아니다. 요 앞에 요거는 이제 그 not이라는 뜻입니다. 요거는 이제 물결로 표시를 해도 하기도 하고요. 물결로. 뭐 그거는 뭐 상관이 없습니다. 뭐 물결로 하든 그냥 일자로 하든, 예, 그것은 뭐 큰 상관이 없고요. 어, 요거는 이제 P이면 Q이다. 근데 Q가 아니다. 따라서 P, P도 아니다. 요렇게 되죠. 예. 그래서 요 두 가지 형태를 꼭 알아두시고, 요거는 실제로 우리가 이제, 어, 그 실제 생활에서도 우리가 많이 쓰죠. 예. 특히 이제 요 tollens, 어, ponens, tollens 이게 중요한 이유가, 어, 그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이제 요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거를 알려줘도 이게 포넨스다라고 알려줘도 실제로는 자꾸 그 다르게 생각하는 경우가 이제 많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부모님들하고 뭡니까 여러분들하고 많이 싸우는 것도 이제 뭐, 뭐 그런 거죠. 뭐, 뭐 철수가 게, 게으르다. if죠. 게으르다면 이렇게 게으르다면 이제 늦게 어, 게으르다면 늦게 일어난다. 아니 그러니까 그 뭐 뭐 그런 이제 부모님들도 그렇게 많이 생각하잖아요. 뭐 아, 우리 애는 좀 게을러. 그 게을러서 늦게 일어나. 이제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것은 여러분들 가만히 보시면 가정이죠, 가정. 근데 늦게 일어났어요, 실제로. 그럼 뭡니까? 아, 철수는 게을러. 아니, 이제 뭐 이런 걸로 많이 싸우잖아요. 아, 뭐 우리 애는 늦- 그러니까 이제 마음속으로 그래 생각하고 있는 거지, 이미. 그러니까 게으르다면은 늦게 일어날 거야. 늦게 일어날 것이다. 근데 실제로 늦게 일어났죠, 여러분들. 늦게, 늦게 일어나면 뭡니까? 어, 부모님들 가끔씩 뭐 버럭 화를 내죠. 어, 왜 이래 늦게 일어났냐. 근데 이제 거기는 뭐, 뭡니까? 어떤 전제가 깔려 있냐 하면은 게으르다면 늦게 일어날 것이다 라는 전제가 이미 깔려, 있, 깔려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이야기했다시피 이거는 지금 타당한 추론이 아니잖아요. 맞죠? 예. 요렇게 돼야 타당한 추론인 것이고, 요거는 지금 Q이다 따라서 P이다 이제 요렇게 되니까 늦게 일어나, 늦게 일어났으니까 뭐예요? 아, 얘는 게을러. 그러니까 이제 게으르다고 생각하니까 버럭 화를 내는 거지. 근데 이제 요런, 요렇게 추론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암묵적으로 이렇게 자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자기가 어떤 전제를 이미 깔고 있는다, 깔고 있는지를 미리 좀 점검을 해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러분들 주, 제가 이 얘기를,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요렇게 생각 안 하고 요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이제 요거 게으르다라는 요거는 실제로는 잘 입증이 안 되죠. 예. 그 원래는 이게 타당한 논증이 되려면 철수가 게으르다면 늦게 일어난다. 철수는 게으르다. 따라서 늦게 일어난다. 이렇게 원래는 돼야 되는데, 그러면 타당한 논증이 되는데 실제로는 뭡니까? 이 게으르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뭔가가 없으니까. 아니, 그러니까요. 없으니까 이 뒤에 걸 보고 뒤에 걸 보고 뒤에 걸 확인하니, 확인하면 자꾸 앞에 게 맞다라고 우리가 그런 식으로 추론하는데, 요거는 제가 이야기, 항상 이야기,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요거는 타당한 추론은 아, 아니라는 거죠. 예. 물론 그럴 수는 있어요. 예. 물론 요게 참일 수는 있지. 참일 수도 있지만 반드시 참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 전제, 요 전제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입증이 되는지를 우리가 입증할 수 있는 적절한 방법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은 우리가 자꾸 이런 식으로 어, 생각을 해서 이것이 확실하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건 좀 곤란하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이게 입증이라는 건 여러분들 이거 이제 과학 철학에서 이야기하는 건데 이게 이제 전형적인 입증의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추론은 타당하지는 않은데 우리가 이것을 간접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이런 식으로밖에 입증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게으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입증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냥 가정을 세우는 거지. 게으르다면 늦게 일어날 것이다. 그, 그런데 늦게 일어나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화, 일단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늦게 일어나니까 아, 그러면 아마 게으를 것이다. 이런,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간접적으로 입증을 하긴 하죠. 그러니까 이 추론이 제가 이제 왜 중요하냐면은 타당하지는 않지만은 우리가 입증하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실제로 사용하기는 합니다. 예. 사용하긴 하는데 여기서 이제 요점은 뭐냐면은 이렇게 했을 때는 이것이 확실한 건 아니죠. 예, 확실한 건 아니죠. 예. 요래야 확실한 거지. 그렇죠. 요러, 요렇게 하면 이 Q라는 것이 반드시 참인데 이것은 반드시 참이라고 그냥 possible이지. 그러니까 이제 참일 수가 있, 그냥 참일 수 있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조심해야 된다. 예. 아니, 이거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어떤 학생이 어, 뭐 막말로 뭐 지능, 뭐 지능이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지능이 떨어진다면 뭐 학점이 잘 안 나올 것이다.
그런데 학점이 잘 안 나왔어요. 따라서 이, 이 학생은 상대적으로 지능이 떨어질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가 쉽다는 거지. 쉽다는 거죠. 하, 하지만은 뭡니까? 우리가 학점이 잘 안 나왔다고 해, 해가지고 반드시 상대적으로 지능이 낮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지만은 다른 요인 때문에 뭡니까? 다른 요인 때문에 그냥 학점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죠. 네, 그냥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다거나 아니면 그날 아침에 뭐 기분이 안 좋았다거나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식의 추론을 할 때는 자기가 세운 이 가, 가정을 너무 옳다라는 식으로, 예, 확실히 입증됐다라는 식으로 생각하면 곤란하다는 거지. 하지만은 우리가 실제로 이런 식의 어, 추론은 실제로 많이 하죠. 예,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은 바로 이런 식의 입증은 확실한 입증은 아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 이것이 확실하게 참임, 참임을 입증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요런, 요런 논, 논증 형태로는. 그 다음에, 아, 그 대신에 이제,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이렇게 확증을 못하니까 우리가 반박은 할 수 있, 그러니까 톨렌스는 반박용이죠. 반박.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은 확실하게 입증을 할 수는 없어도 반박은 할 수가 있어요. 톨렌스로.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예. 어, P이면 Q이다. 근데 Q가 아니다. 따라서 P도 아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게 이제 반박, 반박이 되는 거잖아요. 요거에 반박이 되는 거지. P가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맞죠? 예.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어, 아니, 예를 들면 뭐, 저, 어, 뭐, 어, 뭐 어떤, 뭐, 어떤, 어떤 식으로 할까요? 뭐, 뭐 어떤, 어떤 과목에 관심이 없으면 뭐 성적이 안 좋다. 근데 성적이, 성적이 좋아. 좋아 버렸어. 어떤 학생이. 그러니까 어떤 과목에 관심이 없으면 성적이 안 좋다라고 이렇게 가정했을 때. 근데 실제로 시험, 시험을 쳐보니까 성적이 좋았어요. 그러면은 따라서 뭡니까? 어떤 과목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니다라고 해야 되겠죠. 예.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반박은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타당한 논증이지. 그러니까 성적이 나쁘다라고 가정을 했는데 성적이 만약에 좋아버리면은 뭡니까? 그것은 관심이 없는 게 아닌 거죠. 예. 요런 식으로 우리가 톨렌스를 통해서 우리가 반박은 할 수가 있어요. 예. 반박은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톨렌스 논증 형태도 여러분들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있어요. <laughs> 물론 이거는 이제 뭐 조금 재밌는 사례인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어, 뭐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뭐 그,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생일 선물을 사줄 것이다. 사준다. 그러니까 사랑하면은 사줄 것이다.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근데 안 사줬어요. 안 사준다. 따라서 뭐예요? 아, 따라서 뭡니까? 사랑하는 게 아니다. You don't love me. 이렇게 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것은 톨렌스니까 타당하긴 하지. 예, 사랑한다면 생일 선물을 사줄, 사줄 것이다. 근데 안 사줬어. 그러니까, 아, 사랑하지 않는 거네. <laughs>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타당하긴 한데 좀 위험한 논증이죠. 예, 너무 이렇게 직접적으로 해버리면은 그건 뭐 다 사랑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아져 버리기 때문에 이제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것이. 그러니까 이제 요 가정문을 여러분들이 잘 구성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어, 사랑도 적절하게 유지가 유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너무 과하게 가정문을 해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너무 직접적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는 <laughs> 결론에 너무 빨리 도달해버리기 때문에 이제 톨렌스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런 거죠. 자, 그러면 뭐 요 modus ponens tollens 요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시고 어, 굉장히 이제 많이 쓰이는, 예, 많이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 꼭 알아, 알아둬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예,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